네, 안녕하세요. 체스 인사이드입니다. 오늘도 2022 도전자 결정전 하이라이트 경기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9라운드에서 정말 재밌는 경기들이 많이 나왔는데요. 자, 그 중에서 하나를 뽑아봤어요. 알리레자 피로우자가 헝가리의 리처드 라포트를 상대했습니다. 이 두 선수는 2라운드에서도 맞붙었었거든요. 그때 라포트가 진짜 피로우자를 그 벼랑 끝까지 몰고 갔었는데, 근데 이제 피로우자가 끝끝내 살아남으면서 이제 무승부로 끝났던 그런 경험이 있죠. 자, 이번에는 백흑을 바꿔서 피로우자가 백으로 경기를 하겠습니다. 자, 경기를 같이 한번 볼게요. 자, 경기는 E4, E5 이후에 나이트 나오고 비숍 B5, 루이 로페즈 오프닝에서 자, 여기 베를린 디펜스를 선택합니다. 자, 나이트가 F6로 이제 바로 나오게 된 건데요. 근데 라포트가 지난 라운드부터 뭔가 좀 즉흥적으로 경기를 좀 많이 풀어가고 있어요. 보통 이런 중요한 대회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준비된 전략이라든지 오프닝 이론에 기대는 경우가 많은데, 근데 그 전략이 결국 네폼니아치한테 지면서 이제 조금 어떻게 보면 실패를 했고, 그래서 이제 라포트가 어떤 좀 변화를 좀 겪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 뭔가 좀 즉흥적으로 했던 두다와의 경기에서 승리를 했으니까 이제 그 전략으로 뭔가 좀 선회를 한 듯 싶습니다. 자, 근데 피로우자 입장에서는 반갑죠. 왜냐면은 어떤 그 지금 승리가 필요한 상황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변동성을 높이는 결정은 피로우자 입장에서도 반갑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D3로 상대의 이 폰을 잡는 위협을 그냥 이제 수비를 하면서 들어갔고요. 이거는 베를린 디펜스를 거절했다라고 볼 수 있고, 자, 흑은 비숍을 C5 칸으로 꺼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가장 큰 결정이 백이 비숍과 나이트 교환을 하느냐 마느냐, 그러니까 요것도 이제 큰 결정이 되거든요. 이렇게 되면 이제 흑한테 비숍상이 넘어가지만 더블 폰이라고 하는 이제 폰 구조상의 약점이 생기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불균형을 만들면서 일단 경기를 풀어갈 수 있는데, 자, 피로우자는 캐슬링을 먼저 택했어요. 자, 흑은 나이트를 D4칸 이제 움직여가지고 상대와 나이트 교환을 합니다. 그 다음 백한테 비숍과 나이트를 교환할 수 있는 이 기회를 이제 안 줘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일단 나이트가 교환되면서 뭔가 이제 불균형을 만들 수 있는 기회는 사라지지만 백이 C3 하면서 일단 중앙을 좀 확장하는 일단 그런 수를 좀 벌어갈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나이트가 A3까지 가죠. 이거는 C4 칸을 일단 가서 이 비숍을 위협하겠다라는 의도예요. 지금 나이트가 뭐 D2로 갈 수 있긴 하지만 사실 어차피 C4로 가는 거는 둘 모두 다 가능하고 비숍의 대각선을 막지 않기 때문에 자, 나이트가 A3 이렇게 이동을 했어요. 자, C6로 비숍 한번 밀어내고요. 이렇게 되면은 나이트가 C4 왔을 때 비숍이 숨을 수 있는 자, 공간이 확보되는 거고요. 자, 비숍이 도망가니까 그 다음 D6까지 연결을 시키죠. 자, 백은 이제 D4가 어느 정도 그 다음 수로 나온다라고 볼 수 있는데, 근데 좀 준비 과정은 필요해요. 왜냐면 E4 폰이 이제 공격을 받을 테니까 이 폰에 대한 수비를 하고 나서 이제 D4로 올라가는 게 일단 백의 주된 전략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자, 그래서 백이 비숍부터 먼저 뺍니다. 자, 비숍을 B3 칸 일단 뒤쪽을 돌리는 건데, 이게 나이트가 어차피 C4 간다 그러면 비숍이 도망갔을 때 이게 B5 같은 수를 또 경계해서 어차피 비숍을 빼야 되거든요. 자, 그러니까 비숍부터 먼저 이동해서 다른 대각선, 지금 막혀있는 대각선이 아니라 상대 킹에 대한 대각선 일단 잡아놓고요. 자, 그 다음에 나이트가 C4 칸으로 이동합니다.
자, 근데 이 직전에 그 이제 라포트가 퀸을 E7 칸으로 이동하거든요. 자, 이것도 좀 재밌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피로우자 경기 후에 밝히기에 이게 조금 부정확한 수다라고 좀 얘기하는데, 그러니까 조금 어떻게 보면 flexible한 수, 그러니까 좀 유연한 수라고도 볼 수 있는 건데, 저는 이제 그 중계하면서 느끼기를, 아, 이게 라포트가 좀 승부를 보고 싶구나, 그러니까 어떤 변동성을 좀 높이고 싶구나 라는 좀 인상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흑이 지금 가장 바라는 수수는 뭘 거냐면, 백이 이제 비숍이 G5 와가지고 이렇게 되면 흑이 아직 캐슬링을 안 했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지금 흑이 딱 캐슬링을 할 만한 딱 시점이거든요. 자, 근데 캐슬링 안 하고 퀸 E7 하면서 한 수 일단 쉬어간 건데, 이렇게 되면은 이 비숍이 왔을 때 흑이 A6, H6 하고 G5 밀고 가는 이 킹사이드 공격이 가능해집니다. 이렇게 되면은 흑이 이 킹사이드 쪽 주도권을 활용해가지고 경기를 좀 괜찮게 풀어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좀 이제 유도를 하고, 그리고 뭐 필요하다 그러면은 퀸이 움직였으니까 비숍 나가고 나서 뭐 퀸사이드 castling까지도 일단 할 수 있는 일단 발판은 마련이 됐어요. 자, 근데 이렇게 되면은 백이 F4 이렇게 또 올라갈 수 있는 기회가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흑이 계속 이 중앙에서 캐슬링 안 하고 미룬다라고 하는 거는 결국 백이 중앙과 이쪽 킹사이드 쪽에서 또 먼저 올라갈 수 있는 기회를 또 이제 주게 돼요. 자, 나이트가 C4로 가서 상대 비숍을 위협합니다. 지금 비숍이 어디론가 도망을 가야 되는데, 지금 비숍과 나이트 교환은 이거는 백한테 좋은 교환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렇다면 이걸 피해야 되는데 뒤쪽으로 빠지게 되면 이게 좀 이 좋은 대각선을 내주고서는 좀 수비적으로, 그러니까 소극적으로 일단은 비숍이 들어가는 거니까, 자, 다른 비숍이 G4로 와서 상대 퀸에 대한 공격을 합니다. 지금 여기에 핀을 유지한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F3 자체가 안 되고, 자, 그렇게 되면 이제 퀸이 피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퀸이 E1으로 가니까 비숍이 그냥 이 대각선을 유지합니다. 지금 퀸이 D5에서 이 비숍이 C5 칸에 와 있으면은 D4로 올라가면서 공격이 되는데, 이 비숍이 나오면서 얘를 E1 칸으로 쫓아냈기 때문에, 자, 비숍이 그냥 이 대각선 계속 유지할 수가 있는 거죠. 자, C5 칸에 일단 유지가 됐고요. 자, 여기서 백은 킹 H1으로 갑니다. 이거는 F4를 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킹이 여기 대각선에서 빠져나가게 되면 F4 올라가면서 일단 공격을 할 수 있는데, 이러면 흑이 좀 딜레마에 빠졌죠. 여기서 지금 비숍 대각선도 유지하고 일단 기물들 전개는 했는데 자신은 아직 캐슬링을 하지 못했고, 그 다음에 백이 이제 다음 수에 F4로 이제 주도권을 잡아갈 거란 말이에요. 지금 뭐 앞서 비숍이 와가지고 뭐 H6, G5 한 상황도 아니기 때문에 흑이 뭔가 이쪽 킹사이드에서 맞서 싸우는 전략은 지금 당장으로서 좋지가 않고, 게다가 퀸사이드 쪽으로 가기에도 뭔가 C6라든지 이런 좀 폰구조상의 약점이 또 생겼기 때문에 이게 또 공격에 노출될 수 있는 또 요소가 충분히 생깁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라포트가 A5로 퀸사이드 쪽 확장을 준비합니다. 그러니까 상대가 킹사이드 쪽으로 온다 그러면 자신도 이쪽 퀸사이드 쪽에서 확장하면서 이 기물도 쫓아내려는, 자, 그런 계획이죠. 게다가 킹사이드 쪽 공격을 한다 그러면 이렇게 나와 있는 기물들, 특히나 이 B3 비숍이 이 대각선을 지원하기 때문에 얘를 밀어내는 게 이제 좋은 또 전략이 돼요. 여기서 백이 이걸 막고자 이제 뭐 가령 A4 같은 수를 하게 되면 이제 B5 나오면서 이게 교환되고 나서 이 퀸사이드 쪽 이 주도권을 이제 흑이 좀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 생깁니다. 지금 뭐 당장은 여기서 폰이 잡히니까 안 좋다고 하더라도 이 B5 옵션을 이제 흑이 좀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요소가 있죠.
자, 그래서 여기서 바로 F4로 올라갔고요. 자, 흑은 여기서 A4에서 비숍부터 밀어내고요. 자, 그 다음에 B5로 나이트까지 쫓아냅니다. 자, 근데 여기서 피로우자가 딱 싸움을 걸죠. 지금 나이트가 공격을 받고 있는데, 자, 상대 폰을 그냥 잡아버렸어요. 자, 지금 나이트에 대한 공격이 이제 서로 들어가는 건데, 이거는 흑이 양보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서로 간에 나이트를 잡게 되면 이 퀸에 대한 공격이 있기 때문에 지금 흑이 먼저 이걸 수비해야 되거든요. 자, 그렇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 폰 구조가 망가지는 거고, F 파일이 열렸고, 그 다음 백이 D4로 올라가면서 중앙도 잡고, 이거는 백이 훨씬 더 강한 공격을 이어갈 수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상대 폰을 잡았을 때 일단 폰으로 되잡을 수밖에 없고, 자, 그 다음 연계가 나이트가 E5 폰을 잡습니다. 자, 이거는 일시적으로 나이트를 희생하는 플레이인데요. 자, 근데 퀸이 딱 오고 나면은 이후에 D4 포크로 상대 비숍과 퀸을 이제 공격해서 비숍을 데려갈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퀸을 내줄 수는 없으니까, 자, 비숍으로 이 폰 잡고서는, 자, 폰 두 개를 일단 가져갔는데, 그럼 결과적으로 봤을 때 백이 이쪽 싸움, 그럼 중앙 싸움에서 폰을 하나 희생을 했어요. 자, 근데 충분한 보상을 좀 얻어갔다. 이렇게 좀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부분이냐면, 첫 번째로 상대 킹은 아직 캐슬링 하지 못했는데 지금 중앙에 폰 구조가 열렸죠. 지금 뭐 D 파일이라든지 F 파일이 열려있는 모양새고, 게다가 지금 백한테는 비숍상이라고 하는 이점이 있죠. 자, 그러니까 이런 열린 포지션에서 뭔가 기물 활동성, 게다가 지금 흑은 룩을 전혀 쓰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지금 전개되어 있는 기물들을 이용해서 좀 상대를 공격할 수 있는, 그러니까 주도권을 가져갈 수 있는, 자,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연계는 지금 딱 백 포지션에서 가장, 그러니까 좀 마법처럼 뭔가 기물을 움직일 수 있다 그러면 비숍을 딱 C3 칸 이렇게 이동하고 싶을 거거든요. 비숍이 딱 오게 되면 이 대각선에서 나이트 잡아내고 킹사이드 무너뜨리고, 그 다음 비숍이 나가게 되면 이제 룩까지도 공격이 가담이 되니까, 자, 요렇게 일단 요 대각선 잡는 게 중요할 텐데, 자, 피로우자는 비숍을 E3 칸으로 가서 상대 퀸을 공격합니다. 저는 이제 중계할 때 비숍이 D2 왔다가 가는 건 어떨까 싶었는데, 일단 비숍이 E3로 가는 게 보다 좀 개선된 형태였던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되면은 B2 폰을 잡으면서 이 비숍을 위협하고요. 자, 이때 퀸이 F2로 갑니다. 이런 비숍도 지키고 다음 수에 비숍이 D4 와가지고 상대 이 나이트와 이제 퀸을 공격하는 이제 이런 공격이 들어갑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이 킹사이드 쪽, 그 다음에 F 파일에서 문제가 발생하겠죠. 자, 근데 라포트도 여기서 최선의 수비 방법을 찾아내죠. 자, 비숍이 돌아가서 여기 있는 폰을 수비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비숍이 D4 와가지고 퀸 밀어내고 나이트를 잡게 되면 이제 폰은 하나 이제 회수할 수 있긴 한데, 근데 흑도 어차피 여기서 B2 칸에서 폰을 잡았거든요. 자, 그러니까 여전히 흑이 이제 폰 하나를 앞서게 되고, 그 다음에 이 공격도 룩이 딱 G8 칸 오게 되면은 사실 백이 더 이상 공격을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백 입장에서는 이 비숍을 교환하고 뭔가 이 킹에 대한 위협을 만들고 싶은데, 지금은 자신의 폰 때문에 막혀 있기도 하고 이 흑의 퀸사이드 폰들 때문에 비숍이 활동성을 갖기가 좀 어렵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비숍으로 퀸부터 몰아내긴 하는데, 자, 비숍과 나이트 교환을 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딱 보기에 지금 흑의 진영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건 어두운 색 칸이거든요. 자, 그렇다는 거는 이 비숍을 가지고 있을 이제 가치가 충분하다. 그러니까 이 비숍이 굉장히 강력하다. 이렇게 또 이제 볼 수 있는 부분이 생겨요. 자, 비숍이 퀸 한번 밀어내고요. 자, 이렇게 되면 뭔가 반복에 좀 냄새가 나긴 했는데, 자, 근데 피로우자는 그럴 생각이 전혀 없었죠. 자, 룩 C1으로 상대에게 위협을 가합니다. 자, 룩과 지금 퀸이 같은 열에 배치가 됐으니까, 자, 흑이 좀 이제 불안을 좀 느껴야 되는데, 자, 근데 라포트가 침착하게 룩 D8으로 일단은 좀 영리하게 이것을 수비를 하죠. 지금처럼 룩과 퀸이 이렇게 같은 열에 있게 되면은 그 앞에 있는 비숍이 어디론가 떠나면서 이 퀸을 공격하는 discovered attack을 고민을 해야 되는데, 지금 흑이 D5를 잡아놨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 비숍이 떠나면서 뭔가 득점을 할 수 있는 곳은 A4 폰을 잡는 건데, 이렇게 되면 퀸이 D2로 들어와서 퀸 교환을 요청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퀸 교환이 사실상 이제 강제가 되는 거죠. 왜냐면 비숍이 걸려있기 때문에 퀸이 어디론가 도망가기가 어렵거든요. 그럼 교환되고 나서 이제 비숍을 살리게 되면 일단 백이 이 폰을 하나 잡아냈다고 하더라도 지금 흑이 폰을 앞서고 있는 그림이고, 게다가 이 퀸이 또 사라졌다 그러면은 중앙에 있는 이 흑의 킹이 굉장히 좀 안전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또 D5를 잡아놨기 때문에 킹 딱 피하고 그 다음에 이제 룩까지만 꺼내게 되면 이건 흑이 더 괜찮은 일단 포지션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상대 폰을 잡지 않았고요. 자, 비숍이 B1으로 빠집니다. 이거는 비숍의 대각선 그대로 유지하고 상대 퀸만 쫓아내겠다는 거죠. 자, 퀸이 E5 칸 일단 자리를 잡았고요. 일단 전체적으로 봤을 때 백이 어떤 주도권들을 가지고 있고 흑의 그 H8 룩 얘가 지금은 사용이 안 되기 때문에 이거는 백이 뭔가 해볼 듯 보이긴 하지만, 자, 근데 지금 흑 포지션에 큰 약점은 좀 없다. 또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뭔가 공격을 하기 위해선 상대 진영의 약점을 공략해야 되는데, 자, 지금 D 파일은 흑이 좀 잡고 있고, 그러니까 폰 구조상의 약점은 두 가지 정도인데 지금 G7 칸을 공격하기도 쉽지가 않죠. 왜냐면은 G 파일에서 공격할 수 있는 칸들이 전부 다 수비가 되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뭔가 백이 뚜렷하게 득점으로 연결시키지 못하고 있는, 자, 그런 모습이죠. 자, 그렇다는 건 이제 서서히 흑이 이제 전개를 좀 마무리하고 이 룩까지만 활용하게 되는 순간에는 이건 흑이 그 전세를 역전시킬 수 있다. 이렇게 일단 좀 볼 수 있어요. 자, 퀸이 H4로 갑니다. 일단 이 대각선, 그 다음에 이 F6 칸에 대한 압박을 좀 넣어주는, 자, 그런 모습이고요. 자, 근데 여기서 라포트가 실수를 하죠. 근데 이게 객관적으로, 그러니까 뭐 컴퓨터 평가나 이런 거에서 거의 동등하다 혹은 흑이 앞서고 있다 라고 하더라도 이게 실제 경기를 하는 선수들은 좀 다를 수 있거든요. 왜냐면 그 사람은 위협이나 어떤 공격을 받게 되면 그걸 과대평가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런 이제 체스에서도 이제 공격하는 측이 좀 심리적으로 유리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수비하는 측에서는 이제 삐끗 잘못하면 이제 경기를 그르칠 수 있다라고 하는 어떤 이제 긴장감이나 불안감이 있는데, 여기서 비숍이 자리를 뜨고 말죠. 자, 비숍이 C4로 가서 상대 이제 룩에 대한 공격을 했어요. 자, 근데 이렇게 되면 비숍이 지키고 있던 여기는 F5 칸이 약해집니다.
자, 룩이 올라가서 퀸 한번 탁 밀어내고요. 자, 퀸이 여기서 B2로 가서 일단 룩에 대한 공격을 합니다. 그러니까 수를 벌면서 일단은 이걸 수비를 하는 건데, 자, 룩이 그냥 G1 칸으로 가장 안전한 칸으로 돌아가 버리죠. 그러니까 라포트의 생각은 얘 쫓아내고 나서 그 다음에 비숍이 돌아가면 어차피 얘 쫓아내는 거니까 이거는 뭐 지켜낼 수 있다. 자, 그런 건데 여기서 피로우자가 굉장히 좋은 수를 찾아냅니다. 여기서 이제 백이 이 룩을 무른다. 이거는 룩 하나가 지금 완전히 집으로 돌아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흑이 훨씬 더 좋다라고 볼 수 있는 건데요. 퀸이 어차피 또 돌아오고 나면 뭐 비숍을 공격하고, 자, 이렇게 일단 흑이 주도권을 잡을 수 있어요. 자, 근데 여기서 피로우자는 퀸을 G3 칸으로 이동해서 상대 G7 폰에 대한 위협을 하죠. 자, 이러면은 룩이 잡히는 듯 보이는데, 근데 이게 잡히고 나면은 이게 E 파일이 열리면서 상대 킹에 대한 길이 이제 생깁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비숍이 F8 칸 이렇게 잡으면서 일단은 이 룩 체크, 그 다음 또 퀸까지도 공격하는, 자, 그런 일단 공격 방법이 생겨요. 한 가지 짚어드리면 여기서 G3가 아니라 G5 가서 이렇게 위협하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 이거는 흑이 좀 지켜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환하고 나서 룩이 딱 여기 D5 오게 되면 이 비숍과 그 다음에 이 폰 위협하면서 이거는 충분히 지켜낼 수 있죠. 이렇게 되면 E 파일에서 공격 한번 당하더라도 킹이 그냥 피해버리면 그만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퀸이 여기서 G3로 왔는데 이렇게 되면은 교환 교환하고 룩이 올라오더라도 이 백 랭크에서 퀸이 침투하는 거를 이제 흑이 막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라포트도 여기서 상대 이 룩을 잡을 수가 없었고요. 자, 나이트가 피하면서 이 G7 칸 퀸을 이용해서 수비를 합니다. 자, 비숍이 공격을 당했으니까 비숍이 여기로 쏙 들어가서 피합니다. 지금 백한테 가장 큰 그 공격 기물, 가장 중요한 공격 기물은 여기 있는 비숍이라고 할 수 있어요. 얘가 있기 때문에 캐슬링도 막고 지금 상대 이 킹을 묶어둘 수 있는 거겠죠. 자, 퀸이 돌아와서 비숍에 대한 압박을 겁니다. 자, 이건 룩과 협공해서 얘를 잡겠다는 건데요. 자, 룩이 먼저 빠지고 그 다음에 E5로 올라갈 준비를 하죠. 자, H5 나왔고요. 자, E5 올라왔을 때 퀸 교환하자고 갑니다. 자, H5로 일단 교환을 좀 만들겠다는, 자, 그런 의도였는데 당연히 해줄 리가 없죠. 자, 교환되고 나면 이거는 흑이 좋다라고 좀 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룩의 활동성까지도 생깁니다. 자, 그러니까 퀸이 그냥 도망을 가버렸고, 자, 한 번 더 전진하지만 이렇게 되면 퀸 밀려나고 그 다음에 비숍까지 들어와서 상대 다른 쪽 약점이 이제 드러나게 되죠. 자, 다시 한번 퀸 교환하자고 하는데 당연히 해줄 리가 없고요. 자, 그리고 나서는 이제 상대 폰들을 잡아냅니다. 자, 여기 다 우수수 떨어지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백이 오히려 퀸 교환을 하자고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흑이 경기를 지게 되는 상황이겠죠. 자, 킹이 F7 칸 결국 캐슬링 하지 못하고 밝은색 칸으로 일단 숨어드는데 일단 폰을 하나 더 뺏기면서 이거는 경기가 서서히 기울어 갑니다. 흑은 필사적으로 퀸 교환하자고 합니다. 자, 지금 좀 질척대고 있다고도 할 수 있는데, 근데 이제 교환되고 나면은 이거는 흑한테도 기회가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비록 이쪽에서 통과한 폰이 생기고 하더라도 지금 여기서 또 폰을 잡아낼 수 있기도 하고, 자, 그렇게 되면 이거는 거의 동등한 엔드게임 상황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도 이제 퀸 교환을 피하죠. 자, 퀸 교환 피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나이트가 폰을 잡는데 여기서 이제 피로자가 상대에게 최후의 일격을 날립니다.
지금 하나의 또 그 함정을 숨겨놨다고도 볼 수 있는 건데, 지금 라포트가 여기서 지금 나이트가 잡히는 칸이거든요, 사실. 왜냐면 잡혔을 때 이게 퀸으로 잡는다고 해도 핀이 있어가지고 퀸이 이제 잡히고 말아요. 자, 근데 이렇게 되면 이제 사이스로 딱 잡혔을 때 룩이 딱 D5 와서 비숍 두 개를 동시에 공격하는 이런 플레이가 되거든요. 자, 기본적으로 이 기물 교환, 특히나 퀸 교환 이런 것들은 이제 흑한테 좋은 거니까 요걸 한번 노려본 건데, 자, 근데 피로우자는 비숍을 빼서 퀸 한번 탁 공격하고요. 이러면 이제 한 수를 벌어가는 거죠. 자, 퀸이 피했을 때 비숍으로 나이트를 잡습니다. 자, 이러면 룩이 오더라도 이제 두 가지 기물을 동시에 공격하지 못하니까 이건 사실상 그냥 기물 하나를 뺏겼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나이트가 잡힌 순간에 라포트가 결국 경기를 포기하고 말죠. 이렇게 해서 경기 살펴봤는데, 피로우자가 드디어 승리를 기록했어요. 자, 근데 9라운드는 좀 너무 늦은 감이 확실히 있죠. 자, 순위표 잠깐 보여드리면 네폼니아치가 카루아나와의 맞대결에서 이제 무승부를 거두면서 일단 1점 차 리드를 유지했고요. 그리고 히카루 나카무라는 좀 아쉽게 패배를 했어요. 자, 반면에 딩리런이 이제 승리하면서 일단 공동 3위까지 올라와 있는 자, 그런 모습입니다. 자, 이번 라운드에서는 계속 패배만 기록하고 있던 선수들이 이제 좀 승리를 기록한 자, 그런 모습인데, 근데 둘 다가 지금 좀 폼이 많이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유일하게 승리를 기록하지 못한 선수고 또 3패째를 당하면서 지금 대회 최하위까지 떨어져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네폼니아치가 이제 독주를 좀 하면서 뭔가 윤곽이 좀 나오고 있다라고 할 수도 있지만, 자, 그럼에도 재밌는 경기들 많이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이후 또 그 맞대결에서 뭔가 네폼니아치를 누군가 좀 잡아주지 않을까라고 하는 좀 기대는 해보는 상황입니다. 자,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체스닷컴 코리아에서 진행되는 한국어 중계 또 많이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